아, 매운새우깡 맛있어 이거.
냄새 좋아.
어.
매운새우깡?
응.
어, 어.
아, 야, 우리 뭐 하나 또 고르자 이거.
어, 안지 이거 먹을래? 클리오 클라우드 제로?
아, 그럼 나 하이트 제로로.
안주를 위해. 이걸 사겠다는
어때? 술, 술집, 술집에.
저렇게 샀지?
진짜 돈을 바닥에 버리는 게 낫다는.
왜 바닥에 버려.
내 말이. 양심이 없네 진짜.
그러고 제발 또 이걸 사지 마. 너 맥주는 마신다며.
이건 먹어야겠어. 이건 먹어야겠어.
아 진짜.
그래 그래.
아랑도 아니어도 돼.
진로 사자 진로.
글로 갈까?
아니야, 나 참깨라면 먹을래. 지우 거 하나만 사고 가자.
위스키 먹는단 말이야. 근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차량은 몇 대 들어올 거예요?
세대.
세 대. 세 대 들어와요? 세 대 다 적어주셔야 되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쪽에 주차하시는 거죠?
네.
고객님 성
말릴 거 아니야.
우리가 인원수 대비 차가 너무 많이
그러니까. <laughs> 맞아. 네 명인데 차가 세 대나 있어.
차가 세 대야.
따라다단딴.
끼워주려?
따라다단.
어, 보여줘.
하나 할 때마다 인사만 해야 돼. 안녕! 인사해야 끝나. 인사만 하루에 육십 번씩 해야 돼.
아, 뒤로, 뒤로, 어.
어때?
뭐가?
이거 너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너네랑 같이 먹으려고.
너 잘 만든다.
살짝 그러면 구경만.
네. 두근두근.
조금만, 좀 가루 날리니까 조금만 보여드릴게.
어, 야, 이 두 개 뭐야? 귀여워.
귀엽지? 물 튀겼지? 뭐야?
아, 물티슈야?
<laughs>
음, 많이 좀 넣어주지. 막 이러고. 와.
그럼.
너 어떻게 만들었어, 이거?
야, 얘 진짜 쩐다.
대박이다. 너 능력자다.
진짜.
내가 만들어봤단다.
아, 야, 이거, 이거다. 이건 언제 도착이야?
슬픈 나의 사랑을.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뿌링클이, 뿌링클이 어디 거야?
그래.
비에이치씨. 근데 이것 봐. 오늘 나 타는데 선셋이래.
집에 나가.
지우야!
야! 몇 시야 진짜로 샀어?
주루마블 있어?
아니, 주루마블은 아니야.
부루마블은 아닌데 술자리 주사위 게임이래. 재밌어 보이지 않아?
야, 이거 진짜.
말리부, 말리부.
어, 야, 좋다.
야, 상쾌한 우리 빨리 먹어야 돼.
와, 뭐야, 뭐야.
이지우 빼고, 이지우 빼고.
야.
어 진짜? 야, 너 이거 안 비비면 슬퍼해서 그냥
응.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나 진짜 먹으면 안 돼.
남겨놨어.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자.
짠이야, 너 좀 더 일로 와.
그래. 와, 피자헛이다.
와! 얼른 go! 얼른 go! Open go! Open go! 너 지금 피자가 있는데 주먹밥이 눈에 들어오는 것이야?
아니, 완전 하이 텐션 감당 안 되네.
이거 뭐야?
뭐야?
왜?
야, 야, 이거 너무 센스 있다.
진짜.
음, 감동이야, 완전. 야, 이런 게 소비자를 더 돋구는 그런 그거라고.
어머.
소비자를 돋군다.
야,
화를 돋군다.
뭐야? 어.
응?
열 개 얘들아?
응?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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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내 거니?
와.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아, 침 나와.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진짜.
여기가 티본이고,
응.
응.
여기가 쉬림프.
맛있겠다.
어.
음.
야, 진짜 얘 기다리느라 이거 진짜 알지. 어.
티본이 스테이크야?
응.
어, 티본 스테이크.
문외한.
야, 티본 스테이크.
티본 스테이크 사 먹으려면 얼마나 돈이 많이 드는데 티본 스테이크가 피자 속에?
야, 맞아. 이 정도.
그게 뭐?
야, 요즘, 요즘 새우 불황인데 새우가 피자 속에?
야. 야본이야 뭐야. 얘들아, 나 미안하지만 숟가락 없니?
숟가락?
어, 아주 고맙단다.
먹자.
어, 나 새우 따 흰 색깔 치즈 줘?
어.
자,
아주 고마워.
여기.
먹어볼까?
우와, 난 새우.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다.
야, 씨.
어, 맛있겠다.
야, 맛있다. 아, 이거 보여주는 거구나.
야,
야, 이 새끼 벌써 벌써 먹었어.
음!
음.
음!
야, 역시 피자에는 파인애플이 들어가야 돼.
음, 맛.
맛있다.
너 늦었어.
야, 이거 디핑 소스다. 미쳤어. 이거 봐봐.
야, 나, 나도 해줘.
대박. 그래. 어때?
야,
야.
음, 나 먹고 또.
음, 이거
미쳤다.
뭐야? 치즈야?
야, 근데 진짜 식었는데도 맛있다.
드셔, 드셔. 너해, 너해.
응? 식었는데도 맛있어.
그니까.
그러니까.
소스 뭐야?
진짜 맛있지?
이거 디핑 소스.
음.
응, 이거 너 이거
야, 존맛이야.
음.
피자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응, 인정.
아.
음.
야, 나 티본 먹은지도 모르겠어. 왜냐면 입속에서 녹아서.
이게 하프앤하프라고
응.
음, 얘 진짜 맛있어.
반반씩 나- 이게 나눠서 먹을 수 있는 게 그게 장점이라고 그러더라고.
응.
음, 맞아. 근데 피자 한 판 다, 맞아.
야, 근데 한 판을 다 시키면 지겹잖아.
맞아.
아, 다른 거 또 먹고 싶다고.
음, 존맛이다. 근데 진짜 스테이크에서 진짜.
우리 술도 먹을 건데, 지우야.
당연하지. 무슨 소리니? 안 먹으려고 그랬니?
안녕. 안녕.
앉아있는데 아주 화보 같았어.
막 찍는 거 같아.
아주 귀엽지 부모님. 뭐 뭐야?
아, 아주 아담에 잘 들어갔어. 야, 이것도 좀 찍어봐. 다운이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 좀. 됐어. 감사용.
지우야, 나도 찍을래.
자.
Hi 빅스비.
어, 예쁘다.
정말이니?
어, 예쁘다.
지우도 걸터 앉아.
아, 안지 이과라서 주작질 할 것 같은데.
내가 이거 내가 지목해서
지금 너 누구?
안지 이과라서 주사위 개수 계산한단 말이야.
소주를
소주를?
야, 소주 나왔다, 소주.
소주 나왔어?
러브샷으로 먹는다. 그럼 내가 지목한 사람이 둘인 거야?
그럼 안지도 소주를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랑 너가 지목한 사람이랑 같이 먹는 거야.
아니지, 내가 지목한 사람.
아니, 소주를
야, 야,
너!
러브샷이래잖아.
얘네들.
야, 너 누구랑 마실 거야? 누구랑 마실 거야?
야, 봐봐. 내가 지목한 사람이 소주를 러브샷으로 먹는다면
문과 세 명이다.
러브샷의 경우 주사위를 던진 사람이 러브샷 대상자를 정해줍니다.
대상자를 정해줍니다지 내가 먹는 게 아니잖아.
근데 러브샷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니까 너도 같이 먹어야 된다 소리야.
러브샷의 경우 주사위를 던진 사람이
<laughs>
맞아.
러브샷 대상자를 정해줍니다.
맞지? 아, 왜냐면 대상자가 한 명이잖아.
그러네. 그러네.
소주 갖고 올까?
아.
안지랑 먹는 거면 우리는 팔을 오백 번 비틀어서라도 먹지.
어, 소주 갖고 오자.
골라 한 명.
러브샷 몇 단계 할래? 뭐야?
야, 야, 그건 주사위 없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반만 먹어, 안주.
그래 그래.
반만 먹어, 먹고 남겨.
저는 도박충이니까 이 주사위를 굴리겠어요.
예, 그럼 세 개 다 한 번에 돌리면 안 돼요?
네.
한 번에 해줘, 한 번에.
그래요, 한 번에 돌릴게요.
전원 물을 아,
전원. 이거 물 없.
아, 진짜 재미없는 거 골라.
진짜 물을.
어, 왜 저래? 그러면 이거 바꿔. 이거. 헐, 바꿔! 소맥. <laughs> 저는 소맥을 먹는다. 탈락. 네.
너 주작했잖아. 맞아, 주작은.
다시 다시 시작.
아, 다시.
아, 나는
오른쪽 사람이 음료를 안 먹는다.
뭐야 이.
아, 죄송합니다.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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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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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어.
포미닛 핫이슈.
땡.
뭘 얘?
핫이슈 아니야?
너, 너, 너.
그, 그 원더걸스 노바디.
오. 맞아.
아, 노바디였어?
예!
어. 아니, 나, 나, 나 놀랬어. 핫이슈라 해서.
오?
아니.
와, 와, 잠깐만, 저거를 하드슈로 듣는다.
오. 지원!
이걸 몰라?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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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샤이니 쇼크.
땡!
아, 잠깐만, 이거 쇼크, 쇼크 맞아. 잠깐만.
가수를
네네네네.
다음 다음. 비스트의 쇼크.
어,
맞아.
아, 이거는 간다.
오케이.
지우!
어, 말해. 오.
투애니원 I don't care.
오.
아,
I don't care. I don't care.
나 먹는다. 응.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Yes!
마지막에 돌아오길 바래. 오늘 다
짠짠짠 짠짠짠짠.
너 밥 마셔.
그래, 빨리 지금 마셔. 지금 마셔. 지금 마셔.
아, 지금 마셔.
지금 마셔.
지금 마셔.
그래, 지금 마셔.
야, 나 얘네랑 술 못 먹어.
아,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다시 마시지 말고.
야, 내가 말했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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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 마지막으로 마셔.
내가 말했지. 알았어, 알았어.
알겠다고.
근데 이거 다 먹으면 나 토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토해, 토해. 너 에이?
야, 뭐해?
에이, 에이.
야, 내가 이 정도 노력했으면.
아니, 노력. 야, 우리는 맨날 노력해서 이 정도가 된 거야.
맞아, 맞아.
아니, 나는 술을 늘리고 싶은 마음이 없어.
아니야, 술을 늘려, 술을 늘려. 진짜 우리 장담할게. 우리 술 늘리면 단 한 번도 안 좋은 적이 없어.
야,
나 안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진정해, 진정해. 아니야, 이 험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술을 먹는 거야.
아니야, 안 먹고도 이 년 동안 생활 잘했다고.
아니야, 욕 처먹고 있을 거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술 마시라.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 웃겨.
빨리 마셔.
아니, 괜찮아. 이거 먹는다고 안 좋은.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니야, 괜찮아.
야, 토하고.
그래, 토하고 다시 마시면 돼.
어, 토하고 다시 마셔.
우리도 다시 토하고 다시 마셔.
원래 인생은 토하고 다시 리셋이야.
다 같이 토할게.
어.
인생은 즐거워.
봐봐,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됐을 것 같아.
그래, 그래.
천천히 먹으라 했잖아.
괜찮니?
어. 아, 나 뇌진탕 걸린 거야. 아, 나 너무 힘들어.
The next morning.
지금 어떡해. 허리 막 갔나 보다.
아니, 근데 허리가 왜 갑자기 맛이 갔어?
그니까 나 가만히 앉아있기만 했는데.
진짜 가만히 앉아있다가 허리 아파 이러더니 갑자기 일어나서 뚱뚱뚱뚱 거리더니.
어, 나도 먹어볼래.
덜어줄까? 조금?
응.
여기?
짜파구리
고마워. 짜파구리 난 이거 한
먹어 그냥.
아니, 덜어달래.
어. 지우 진짜 화나는 거 상상돼.
이게 실제 상황에서는 괜찮은데.
난 이거 먹을 거야.
어때?
음, 맛있어.
나 하나 줘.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이게 하려면 맘 잡고 해야 돼.
진짜 맘 잡고 해야 돼.
야, 근데 이렇게 까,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것도.
갑시다.
와. 나 차키 어디 갔지, 근데?
차키 안에 맡겨놨잖아.
아, 맞다, 맞다.
빼앗겼잖아.
나, 나, 나 깜짝 놀랐어.
아주 그래.
아주 그레이트.
아주 그레이트.
아주 그레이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히 가도록 해.
안녕.
우리 카톡으로 인사하자 또.
안녕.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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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